가운데 여기를 이렇게 하면서, 자, 하면서 아주 깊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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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여기까지야. 그 다음 여기 오금이거든? 여기 떼야 돼.
네.
하지 말고 종아리 와서 종아리의 가운데를 잘 잡으셔야 된다고. 가운데는 어떻게 돼 있다고? 이렇게 훅 들어가면서 띠가 있다고. 이 자리에 해야 돼.
네.
그러면 이 자리를 딱 이렇게 이렇게 잡으면 아파 이제. 이러면 날카롭거든. 느낌도 날카롭고, 자, 살에 밀림 따윈 빠졌고, 그지?
음.
그러면 여기를, 여기가 가운데면 어떻게 잡아야 돼? 자, 요만큼을 잡아야 돼. 이렇게 넓게 잡아야 돼.
음.
여기가 가운데 근육이면 이렇게 넓게 잡아야 된다고.
네.
그래야지, 봐. 누를 때 살이 약간 밀렸지. 그러면서 여기 맞춰졌어, 이미.
아.
살이 약간은 밀려. 그러면서 맞춰져. 이걸 생각을 해야 돼.
네.
이해됐나요?
네.
근데, 아, 너 요 자리에 놓치면 안 돼. 자, 이랬어. 그러면 어떻게 돼? 누르는 순간, 어? 빠졌네?
음.
빠져. 이해됐어요?
네.
네.
자, 요 근육이야? 넓게 잡아. 됐어요?
네.
그리고, 자, 밀림까지 계산해. 여기서, 아, 요 정도 밀림 났구나. 됐어. 요거네. 됐어. 그치? 자, 하나, 딛고 일어나. 둘, 셋. 근데 종아리 근육은 센 근육이야? 약한 근육이야? 아, 약한 근육이야.
약한 근육. 네.
약한 근육이니까 어떻게 누르는 게 좋아?
살살.
살살 넓게. 부위를 넓게. 넓게 써야 돼. 속이, 혹여나 여기를 누르는데 이걸 이런 식으로 세웠다든가 뭐 이러면 되게, 되게 넓게, 넓게, 넓게 어디까지 갈 수 있어? 아킬레스건까지. 음, 그게 결국 아킬레스건하고 같이 이렇게 쭉 돼 있는 거야.
음.
이해됐어요?
네.
네.
그래서 넓게 가운데로 이렇게 넓게 가운데로 넓게 가운데로 넓게 가운데로 넓게 가운데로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렇게. 자, 결국 종아리는 이쪽에서 풀고 이쪽에서 푸는데 가운데를 풀 때는 똑같은 자리인 거야.
음.
똑같은 가운데인데 여기서 이쪽을 약간 푼 거고 여기서 이쪽을 푸는 거야. 종아리는 그러면 자, 여기, 여기서도 이렇게 잡고 가운데야. 뭘 찾아야 돼? 가운데.
네.
그러면 날카롭게 잡아야 돼? 좀 밀릴 거 감안해서 넓게 잡아야 돼?
넓게 잡아요.
넓게 잡아야 돼. 됐지?
네.
그리고 똑같아. 하나, 둘, 딛고 일어나, 딛고 일어나, 딛고. 자, 됐나요?
네.
네.
이게 수근의 다 응용이야. 결국 수근이야. 이렇게. 됐어?
네.
네.
오금도 살짝 이렇게 이것은 아예 손 안 대는 게 좋나요?
안 되는 게 좋아요. 예. 음.
아.
오금 안 되시는 게 좋습니다.
네.
여기서 여기까지, 그 다음 여기서 여기까지. 됐어요? 네.
네.
자, 이거 여기 다리까지 해서 오늘 수근으로 계속 연습해보세요.
네.
감사합니다.